이번 영상에서는 에어로프레스를 이용하여 커피를 추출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커피를 위해서는 whole bean을 구매하여 커피 내리기 전 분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미리 갈아져 있는 커피는 산화되어 맛과 향기가 변질됩니다. 사용하기 전에 에어로프레스가 깨끗하게 완전히 건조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에어로프레스 내부에 커피를 붓고 부드럽게 앞뒤로 흔들어 가루를 가라앉혀 줍니다. 타이머를 시작하고 절반 정도의 물을 붓습니다. 타이머가 45초를 읽을 때까지 그대로 두세요. 이 단계를 blooming이라고 하는데, 이 단계에서 커피에 갇힌 가스를 내보내고 커피 베드를 팽창하게 해 좋은 아로마를 갖게 해줍니다. 필터를 캡에 넣고 5초 동안 뜨거운 물로 헹굽니다. Blooming 후 스푼을 이용하여 5초간 저어줍니다. 그리고 물을 에어로프레스의 맨 위까지 채워주세요. 그 후 캡을 챔버 상단에 부착해줍니다. 타이머가 1분 30초가 되면 에어로프레스를 모두 뒤집어서 컵 위에 올려놓고 plunger를 약 20초 동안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눌러줍니다. 에어로프레스를 제거하고 추출된 커피를 즐겨보세요.